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11월도 벌써 중순입니다. 한국장은 딱히 큰 특징이 없습니다. 상승 종목이 많지 않고 대부분의 종목이 하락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콘텐츠, 게임, 소프트웨어 등 제조업과는 관련 없는 문화와 관련된 주식 위주로 오르고 있습니다. 이 같은 섹터에 투자하기 위해선 무엇보다 TV나 여러 매체를 많이 이용해야 되는데 이런 분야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섣불리 투자하기 힘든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정말 좋은 회사의 주식이 움직이지 않고 있어 이를 전해드리려고 유튜브를 켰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기업은 하이비전 시스템입니다. 10월 13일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리비안과 테슬라의 sensing 관련 카메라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기업은 퓨런티어입니다. 이뿐 아니라 삼성전기 또한 퓨런티어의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명확히 말하자면 삼성전기가 제작하는 카메라 장비는 퓨런티어의 부품을 기반으로 제작되고 있고 삼성전기는 테슬라와 리비안의 관련 제품을 납품하는 형식으로 거래가 이뤄집니다. 다만 삼성전기라는 회사는 워낙 덩치가 크고 다양한 사업을 하기 때문에 테슬라와 리비안과 거래한다고 해서 크게 주가 반등이 나오기 힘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퓨런티어의 급등을 기대할 수 있는데 이 회사는 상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이비전 시스템은 퓨런티어의 지분 58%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즉 퓨런티어와 매우 밀접한 기업은 하이비전 시스템이라는 말이죠. 이 외에도 하이비전 시스템이 하고 있는 사업 또한 기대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회사의 매출과 사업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이비전 시스템의 3분기 매출 현황을 보시면 CCM 자동화 검사 장비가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장비는 카메라 모듈 또는 부품의 alignment, 소형 카메라 모듈에 따른 초점 포커싱, 3차원 촬영을 2차원 디스플레이에 투사할 때의 차이 조정, 마지막으로 촬영되는 이미지에 대한 해상도 테스트와 렌즈 테스트 등을 포함합니다. 즉 회사의 주 매출은 카메라 관련 테스트 장비라는 말입니다. 앞서 말한 퓨런티어가 다양한 카메라 장비를 제조하고 있다면 모회사인 하이비전 시스템은 이 제품들을 테스트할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즉 삼성전기와 거래할 때 카메라 장비뿐 아니라 테스트 장비 또한 꾸준히 납품할 수 있는 구조를 갖췄다는 말입니다. 이 같은 구조를 구성하고 있다는 것은 꾸준한 연구개발과 카메라 관련 수직 계열화를 확보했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매우 경쟁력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죠.
게다가 하이비전 시스템은 카메라 관련 테스트 장비를 폭스콘과 LG이노텍에 공급합니다. 폭스콘과 LG이노텍은 카메라 모듈을 제작해 애플에 납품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애플은 아이폰에 탑재되는 카메라 모듈을 확보하기 위해 다양한 업체와 접촉하고 있는데 이 가운데 가장 영향력 있는 기업은 폭스콘과 LG이노텍입니다. 즉 아이폰이 꾸준히 잘 팔린다는 사실은 하이비전 시스템의 실적이 꾸준히 좋을 것이라는 것과 동일하다는 말입니다. 이 같은 좋은 사업 구조 덕분에 하이비전 시스템은 3분기 매출액 1,038억 원, 영업이익 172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정말 좋은 실적을 기록한 것이지요. 그런데 이 같은 호실적 속에서도 주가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회사는 정말 미래가 좋을 수밖에 없는 엄청난 회사라고 봅니다. 게다가 아직도 주가가 움직이지 않은 채 소폭 상승했다는 것은 엄청난 도약을 앞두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해보자면 하이비전 시스템은 자회사를 통해서 테슬라, 리비안과 거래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폭스콘과 LG이노텍과 거래함으로써 간접적으로 애플과도 거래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과거의 강자와 최근 강자 그리고 가장 핫한 기업까지 모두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뿐 아니라 카메라 관련 모듈 수직 체계를 갖췄기 때문에 관련 기술들의 연구 또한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현대차를 비롯한 여러 완성차 업체들과도 협력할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말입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